안녕하세요. 데이터로 시장의 맥을 짚어드리는 시간, 화이트페이퍼입니다. XRP 가격, 지금 정말 혼란스럽죠? 오르는 것 같다가 멈춰서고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오늘 이 상반된 신호들 속에서 진짜 의미를 찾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우선 현재 가격부터 딱 짚고 넘어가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일 기준으로 XRP는 지금 이 점 영구 달러. 이 가격대에서 지금 많은 분들이 숨죽이고 지켜보고 계실 거예요. 네, 맞아요. 잠깐 반짝 오르다가 싶더니 가격이 옆으로만 가고 있잖아요. 정말 답답한 흐름이죠. 그래서 대체 왜 이러는 걸까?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현상 뒤에 숨어있는 진짜 이유가 뭔지, 그러니까 단기적인 노이즈와 장기적인 진짜 신호를 딱 구분해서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어, 좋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파트, 왜 이렇게 시장이 무겁게만 느껴지는지, 지금 당장 가격을 꾹 누르고 있는 그 단기적인 압박 요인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장 큰 이유, 이건 사실 엑스알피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시장 전체의 문제입니다. 바로 비트코인 이티에프에서 어마어마한 돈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거죠. 이게 지금 시장 전체의 투자 심리를 얼어붙게 만들고 있어요. 자, 이 차트를 한번 보세요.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시죠? 이천이십육 년 딱 첫 주, 일주일 만에 최소 육억 팔천만 달러, 많게는 십억 달러가 넘는 돈이 그냥 사라진 거예요. 이 정도면 뭐 시장 전체가 찬물에 끼얹는 듯이 식어버린 게 당연하죠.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거시경제 상황도 발목을 잡고 있어요. 뭐 금리 인하 기대감은 점점 식어가고 여기저기 지정학적 리스크 얘기는 계속 터져 나오죠. 이러니까 투자자들이 XRP 같은 위험자산을 일단 피하고 보자는 심리가 강해지는 겁니다. 심지어 미국 고용 데이터까지 오락가락하면서 불확실성만 더 키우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꼭 체크해야 할 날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일월 말에 열리는 미국 연준 회의, 에프오엠씨죠. 여기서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거의 확실시 되는데 이게 단기적으로는 시장을 더 흔들 수 있는 요인이 될 겁니다. 아, 자, 정리하자면요. 방금 말씀드린 이 모든 요인들이 한꺼번에 작용하면서 XRP 가격을 단기적으로는 정말 무겁게 짓누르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느끼는 답답함의 진짜 원인인 거죠. 자, 그런데요. 이제부터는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보겠습니다. 이런 단기적인 압박들, 그 물밑에서는요, 엑스알피의 미래를 완전히 다른 그림으로 만들 수 있는 아주 근본적인 변화가 시작되고 있거든요. 그 희망적인 신호탄, 바로 영국에서 터졌습니다. 아주 중요한 규제 관련 소식인데요. 이건 그냥 단순한 뉴스가 아니에요. 리플의 사업 자체에 날개를 달아줄 수 있는 엄청난 사건입니다. 리플이 뭘 해냈냐면요. 영국의 금융당국한테서 암호자산 사업자로 정식 인정을 받았고요. 동시에 전자화폐 기관 라이센스라는 걸 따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리플이 이제 영국에서 디지털 지갑이나 선불카드 같은 금융 서비스를 직접 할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핀테크 은행처럼 사업할 수 있는 길이 열린 셈이죠. 어마어마하죠? 리플 씨이오도 이걸 그냥 넘기지 않았어요. 이천이십육 년은 우리 글로벌 규제 기반을 확장하는 해 라고 딱 못 박았죠. 왜 이게 중요하냐면요. 이렇게 규제가 명확해져야만 XRP가 진짜로 쓰일 수 있는 곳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이 좋은 흐름, 영국에서만 있는 게 아닙니다. 바다 건너 미국에서도 아주 긍정적인 바람이 불어오고 있어요. 자, 또 하나 기억해야 할 날짜가 있습니다. 바로 일월 십오일. 이날 미 상원에서 클래리티 법안이라는 걸 표결에 붙이는데요. 이게 뭐냐면 암호화폐 시장의 규칙을 명확하게 정리하는 법안이에요. 만약 이게 통과된다? 그럼 에스이씨랑 그 지긋지긋한 소송을 끝낸 리플한테는 정말 훨훨 날아다닐 수 있는 고속도로가 열리는 셈입니다. 규제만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더 강력한 신호가 있습니다. 바로 돈의 심장부, 월스트리트에서 나오고 있죠. 거대한 금융 공룡들이 드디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월스트리트의 움직임, 이게 그냥 말뿐인 게 아닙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보세요. 비엔와이 멜론, 세계에서 제일 큰 수탁은행 중 하나죠. 여기서 실제 자산을 블록체인 위에 올리는 토큰화를 시작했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암호화폐 기술이 이제 그냥 투자 대상이 아니라 진짜 금융 시스템의 일부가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특히나 XRP 관련 상품에만 벌써 십억 달러가 넘는 기관 자금이 들어왔다는 거. 이건 똑똑한 돈, 스마트 머니가 장기적으로 어디에 보고 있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신호 아니겠어요? 자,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이 상반된 이야기들, 그러니까 단기적인 압박과 장기적인 희망, 이 조각들을 다 맞춰서 결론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그림이 딱 그려지실 겁니다. 왼쪽, 이게 바로 소음이에요. 지금 당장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들이죠. 뭐 비트코인 ETF 자금 유출이나 거시경제 불확실성 같은 것들이요. 하지만 오른쪽을 보세요. 이게 진짜 신호입니다. XRP의 근본적인 가치를 끌어올리는 장기적인 힘이죠. 영국의 규제 승인, 미국의 법안, 그리고 월가의 움직임, 바로 이런 것들 말입니다. 그러니까 신호 대 소음이라는 게 뭐냐면요. 아주 간단해요. 신호는 그 자산이 가진 진짜 본질적인 가치고요. 소음은 그 진짜 가치를 잠시 가려버리는 단기적인 시장의 시끄러운 움직임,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핵심 결론, 첫 번째는 이겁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답답한 가격 움직임은 대부분 시장 전체에 깔려있는 단기적인 소음 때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결론의 두 번째, 더 중요한 부분이죠. 그 시끄러운 소음 너머를 보면 규제가 풀리고 기관들이 들어오는 이 근본적인 신호는 XRP가 앞으로 엄청난 장기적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아주 명확하게 가리키고 있다는 겁니다.
그 잠재력, 과연 어느 정도일까요? 이 차트를 한번 보시죠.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육 년 XRP가 최소 사 달러, 그러니까 지금의 거의 두 배죠. 많게는 십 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현재 가격이랑 비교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 가능성 아닌가요? 자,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눈앞에 시끄러운 잡음에 집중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그 너머에서 울려 퍼지는 장기적인 멜로디에 귀를 기울이고 계신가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화이트페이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